우리말씀연구소 말씀 묵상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첫 번째 주일인데요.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약 성경의 말씀은 시편 삼십삼 편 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신약 성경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이천구 년 한글날 엠비씨가 말의 힘이라는 제목의 실험 다큐를 방영했습니다. 뚜껑이 있는 두 개의 병에다 흰 쌀밥을 담아놓고 한쪽에는 긍정적인 말을 또 한쪽에는 부정적인 말을 들려주었습니다. 한 달이 지난 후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예쁘다. 와 같은 긍정적인 말을 들려준 밥에서는 구수한 누룩 냄새가 나는 하얗고 예쁜 곰팡이가 피어났습니다. 이와는 달리 싫어, 짜증나, 저리가, 미워 등과 같은 부정적인 말을 들려준 밥에서는 검은 곰팡이가 피면서 썩은 냄새가 진동했습니다. 생명이 없는 밥조차도 어떤 말을 듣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결과가 달라집니다. 그런데 만약 그 대상이 밥이 아니라 우리의 가족, 친구, 직장 동료와 같은 사람이었다면 어땠을까요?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내뱉는 말 한마디의 중요성에 대해 다시 한 번 더 절실하게 느끼게 됩니다. 교회 안에서 사역을 하다 보면 자주 일어나는 일이 말로 인한 상처입니다. 교회에 잘 출석하던 교인이 갑자기 어느 날부터 보이지 않는 일들이 흔히 있습니다. 그래서 심방을 하러 가면 누구누구 때문에 상처를 받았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참 마음이 아픕니다. 신앙이라는 공통분모로 묶여 있지만 교인들도 사람이다 보니 말을 함부로 하기도 하고 말실수를 자주 하기도 합니다. 그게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았든 상대에게는 비수가 되어 꽂히고 어떤 이에게는 믿음을 흔들 만큼 큰 상처로 남기도 합니다. 사람의 말이란 게 참 그렇습니다. 말 한마디가 어떤 이에게는 비할 수 없는 위로와 격려가 되기도 하지만 때로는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남기고 극단적인 경우에는 죽음에 이르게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말에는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도 말에 대해 이렇게 교훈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아멘. 사람의 말도 이렇게 힘이 있을진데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그 어떤 것보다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다만 사람의 말과 다른 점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죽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살리는데 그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파괴하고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세우고 새롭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의 창조 이야기를 한번 보십시오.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다고 교훈합니다. 혼돈하고 공허한 세상에 빛이 있으라 하셨고 이어 말씀으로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이에 대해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우리가 어떤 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거기에 필요한 재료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오직 말씀으로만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구약의 본문인 시편 삼십삼 편 구 절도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과학자들이 이야기하듯이 우연한 기회에 발생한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아래 말씀으로 창조되었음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무질서한 곳에 질서를 만드시는 분, 모든 것을 보시기에 좋은 최고의 상태로 만들어 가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며 그 창조의 핵심이 바로 말씀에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신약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약의 본문이 들어있는 마태복음 팔 장 오 절부터 십삼 절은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셨을 때 있었던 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백부장에게 하인이 있었는데 그 하인이 중풍병으로 인해서 몹시 괴로워하였습니다. 주인은 이를 몹시 긍휼히 여겼고 그러던 차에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자신이 부리는 하인을 위해서 이렇게 마음을 쓰는 상전이 있을까요? 백부장의 사람 됨됨이가 어떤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대단한 것은 이 백부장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하인을 고쳐주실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 믿음이 오늘 본문 말씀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백부장의 이야기를 들은 예수님께서 직접 집으로 가서 그 하인을 고쳐주겠다고 하시자 백부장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셔도 자신의 하인이 낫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놀라운 믿음 아닙니까? 백부장은 예수님이 손을 대거나 하는 등의 치유 행위를 믿은 것이 아니라 그 치유의 핵심에 바로 예수님이 있음을 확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셔도 자신의 하인이 나을 것임을 믿었던 것입니다. 백부장의 믿음대로 결국 하인은 중풍병에서 낫게 됩니다. 본문 바로 뒤에 있는 마태복음 팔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자 먼 곳에 있던 하인은 그 즉시 중풍병에서 낫게 되었습니다. 병든 육체를 치유하고 인생을 새롭게 하는 말, 새로운 생명을 주시는 말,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요즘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어떤 종류의 것들입니까? 아무런 생각 없이 남을 비판하고 공격하고 심지어 상대를 죽이는 말을 서슴없이 내뱉고 있지는 않을까요? 나의 말실수로 인해 멀어진 인간관계는 없을까요? 오늘 본문의 교훈처럼 우리의 입에 생명을 나누는 말을 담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말을 통해 세상이 새롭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순절 두 번째 주간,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해 애쓰시되 말에 더욱 신중을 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여 주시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셔서 모든 죽어가는 자들을 구원하여 주셨음을 성경을 통해 알게 됩니다. 주님처럼 세상을 변혁시키는 말을 하게 하시고 세상을 살리는 말을 하게 하시고 사람들에게 생명을 전하는 귀한 말을 입에 담을 수 있도록 우리의 입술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순절기 동안 더욱더 절제함으로 우리가 해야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을 다시 한 번 더 구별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하고 아름다운 말들을 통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귀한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참된 생명의 근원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